오늘은 출애굽기 28장 43절 말씀입니다. 43절이 28장의 마지막이네요. 아론과 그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나 제단에 가까이하여 거룩한 곳에서 섬길 때 그것들을 입어야 죄를 지어서 죽지 아니하리니 그와 그의 후손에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아멘. 그래서 이제 출애굽기는 나오다 출, 애굽, 지금 이집트 지역입니다. 모세가 종노릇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애굽을 탈출해서 광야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26장에서는 성막을 만드는 방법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27장은 이제 번제단 제작법과 성막의 뜰을 만드는 법, 그리고 등대에 쓰일 기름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28장에 와서는 제사장이 입어야 되는 예복을 말씀해 주십니다. 제사장이 아무 옷이나 입고 성소에, 성막에, 거룩한 곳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제사장이 입는 예복이 제사장에게는 위엄과 존귀 그런 걸 주고 또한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성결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입어야 되는 예복 6가지를 만들었습니다. 가장 처음 만든 게 에봇, 앞치마처럼 생겼습니다. 두 번째 만든 게 판결 흉패, 손수건 모양의 크기에다가 거기에다가 보석 12개를 3개씩 4줄로 금테에 물려서 거기에 야곱의 12아들의 이름을 새겨 넣습니다. 그걸 보실 때 하나님께서 기념하신다, 기억하신다 했습니다. 그래서 그 판결 흉패를 그 에봇, 앞치마 같은 생긴 거기에 에봇 위쪽에는 금고리와 금으로 딴 사슬로 견대, 어깨에다가 연결시키고 아래쪽은 금고리와 청색끈으로 이제 에봇 그 허리 쪽에다가 연결을 시켜서 견고히 고정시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겉옷을 만들었습니다. 겉옷. 파란색으로 다 만듭니다. 그래가지고 목을 넣을 수 있게 목을 만들고 거기에다가 이제 깃을 만들어서 이제 만들고 그리고 이제 밑단, 무릎 아래 밑단에 석류와 금방을 번갈아 가면서 그걸 달아서 제사장이 움직일 때마다 딸랑딸랑 소리가 나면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하셨죠. 그리고 또 뭘 만듭니까? 그리고 속옷이 있습니다. 속옷을 만들고 그 다음에는 이제 머리에 쓰는 관, 거기에다가는 금으로 만든 그 순금으로 만든 정금으로 만든 그 패에다가 여호와께 성결, 여호와께 거룩이라고 새기고 그걸 머리에 쓰는 관에다가 앞에다가 부착을 시킵니다. 그래서 그걸 보실 때 하나님께서 그 성물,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 그 성물을 이제 받으신다 그렇게 하셨고, 그리고 허리에 띠는 띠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6가지죠. 에봇, 판결흉패, 겉옷, 속옷, 머리에 쓰는 관, 허리, 띠. 그래서 6가지 이렇게 상상하시면 됩니다. 인터넷에다가 이제 제사장이 입는 예복 하면은 이제 입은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또 나왔죠. 추가적으로 이제 42절에서는 이제 그 배로 이제 속옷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걸 이제 만드는데 허리에서 넓적다리까지 오는 그거를 이제 베로 속옷을 만들어가지고 하체를 가리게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clears throat> 이게 왜 그러냐? 지금 보면은 제사장이 입는 게 6가지인데 속옷 입고 겉옷 입고 에봇 앞치마 같은 거 입고 판결융패 가슴에 달고 머리에 관 쓰고 허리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제 우리가 드라마나 영화나 뭐 그런 거 보면은 저기 이스라엘 쪽에 있는 사람들 뭘 입습니까? 두루마기 같은 거입니다. 두루마기 같은 거. 그러면은 밑에서 계단 올라갈 때 밑에서 쳐다보면은 속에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아, 보입니다. 다 보입니다. 그러면은 아예 보는 사람도 좀 거시기하다. 우리가 인간적으로도 다른 사람 계단 올라갔는데 쳐다봐서 솔직히 얘기해서 팬티를 안 입고 그냥 <laughs> 그렇게 다니면은 보이면은 좋습니까? 안 좋습니다. 우리도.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이 그것만 입고 이렇게 다리 뭐 계단이나 뭐 올라갈 때 그 보이면은 하나님 앞에 이제 그게 이제 죄를 짓는 거라 오늘 나오는데, 그래서 허리에서 그 넓적다리 거기까지 오는 속옷을 또 만들어서 이제 이게 7번째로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걸 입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걸 왜 입어야 되냐 나옵니다. 43절. Aaron and his sons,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아론은 모세의 형이죠. 그리고 그래서 이제 모세도 아론도 아론의 자식들도 다 레위 자손입니다. 레위 자손이 제사장 직분을 합니다. Aaron and his sons must, 반드시 그래야 된다. must wear, 반드시 입어야 된다. 그것들을. 그러니까 그 허리에서 넓적다리까지 오는 그 속옷 반드시 입어라. Whenever, 언제? 언제든지 they enter, 그들이 들어갈 때 the tent of meeting. 텐트, 막 텐트죠, 텐트. 말하자면 tent of meeting. 만나는 장소, 회막. 이제 만나는 장소, 그 회막에 들어갈 때는 언제든지 그거 입어야 된다. 또는 or approach, or 또는 approach, 접근하다, the altar, 제단에 가까이 할 때, to minister in the holy place, 거룩한 곳에서, 거룩한 장소에서 섬기기 위해 제단에 가까이 할 때든지. 그러니까 그때 뭘 입어야 됩니까? 그 허리에서 넓적다리까지 오는 속옷을 반드시 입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유가 납니다. So that, 그래서 they will not incur guilt. 그들이 incur는 초래하다, guilt는 죄를 초래하다. 죄를 초래하지 않고 and die, 죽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허리에서 넓적다리까지 오는 그 속옷 안 입고 그거 뭐 회막에 들어가거나 제단에 가까이 하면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서 죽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게 잘못하면은 하나님 앞에 잘못하면 이게 죄를 지어서 죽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this is to be a lasting ordinance. 이것이 된다. A lasting, 지속되는 ordinance, 지속되는 규례가 된다. For Aaron and his descendant. 아론과 그의 descendant 후손입니다. 아론과 그의 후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속해서 지켜야 되는 규례니라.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이거 계속 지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이 지금 제사장한테 예복을 6가지 해주고 이제 마지막에 속옷 또 입으라고 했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허리에서 넓적다리까지 오는 거. 그렇게 해야 하나님 앞에 죄 짓지 않고 죽지 않는다. 근데 안 하면 어떻게 된다? 죽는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죄 지은 게 대해서 죽는다는 겁니다. 이게 아무렇지도 다 사소한 것 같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구약 성경에 이게 엄청납니다. 하나님이 지키라는 거 안 지키면 죽습니다. 그래서 아론의 아들들이 제사장 직분 한다고 했지요? 제가 얼핏 생각나는 게 구약 성경에서 보면은 아론의 아들들이 제사장 직분을 하는데 어떤 이제 그 후손인가 아들인가 아론의 아들들인가 하여튼간 하나님 앞에 이제 그 등대 뭐 그 다른 불을 드리다가 죽기도 합니다. 다른 불. 하나님께서 드리라는 그 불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다른 불을 드리다가 죽기도 하고, 그리고 또 언약궤 있지 않습니까? 언약궤? 그 하나님의 그 성소, 성막인 언약궤? 그게 이제 나중에 이제 뭐 블레셋과 전투하고 뭐 언약궤를 빼앗기기도 하고 갖고 오기도 하는데, 하여튼간 이제 언약궤를 다시 뭐 갖고 오는데 이제 언약 그 수레에다 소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수레에다 실었나? 근데 이제 그게 기우똥 해가지고 언약궤에다 손을 댔는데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 앞에 거룩한 곳에 나아갈 때 제사장이 아무 옷이나 입고 간다? 이거 하나님 앞에 죄 지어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말씀했지요. 속옷 그거 입어야 된다고. 안 입으면 하나님 앞에 죄 지은 게 돼서 죽음을 초래할 수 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닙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거를 이제 이렇게 생각해보면 됩니다. 우리가 이제 높은 사람, 예를 들어서 이제 옛날에 왕들이 있던 때 왕 앞에 나아갈 때 그래도 보면은 그 요셉이 그 애굽왕 바로 앞에 이제 꿈 해석하러 갈 때도 어떻게 했습니까? 수염 깎고 옷도 그거 새로 입혀줬겠죠. 수염도 깎고 깔끔하게 다 하고 왕 앞에 나갑니다. 그것처럼 우리나라도 아마 그랬을 가능성이 많지 않습니까? 뭐냐? 왕 앞에 나갈 때는 예복을 입고 왕 앞에 나갈 때는 깨끗하게 씻기라도 하고, 우리가 어떤 높은 사람을 만나러 갈 때 그냥 아무거나 막 거지같이 입고 갑니까? <laughs> 그럼 받아줍니까? 만나주지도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물며 왕 앞에 나아갈 때도 수염을 깎고 옷을 새로 입고 씻고 이렇게 나아가는데 하나님 앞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은 온전한 선이십니다. 하나님 앞에 죄인이 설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죄인이 설 수 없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높은 사람 앞에 나아갈 때도 그렇게 예의를 격식을 갖추어서 이렇게 나아가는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더욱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걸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회막에 들어갈 때나 제단에 가까이 할 때 거룩한 곳에 섬길 때 그것들을 입어야 죄를 지어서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주신 예복 다 입어야 됩니다. 오늘은 바쁘니까 제사장 예복이고 뭐시고 그냥 아무거나 잠바 하나 줘봐. 잠바 입고 들어가게. 빨리 물어봐야 돼, 하나님. 이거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제대로 예복을 갖춰 입고 들어가야지 하나님이 계시는 거룩한 곳에 아무렇게나 자기 마음대로 그냥 들어가면 죽을 수도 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출애굽기 28장 43절을 읽고 묵상해 보았습니다. 아론과 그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나 제단에 가까이하여 거룩한 곳에서 섬길 때 그것들을 입어야 죄를 지어서 죽지 아니하리니 그와 그의 후손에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하나님, 하나님께서 성막 만드는 법 알려주셨고 이제 제사장이 입어야 되는 예복, 그걸 입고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그 예복, 그들에게는 dignity and honor, 위엄과 영광을 주고 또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거룩함과 성결함을 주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만드시라고 하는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깊은 의미와 뜻과 용도가 있는 줄 믿습니다. 제사장이 입어야 되는 예복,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거룩하게 성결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꼭 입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죄가 되어서 죽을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제가 죽을 수도라고 했는데 죽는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꼭 지켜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손 가운데 있습니다. 창세로부터 우리를 지신 줄 믿습니다. 우리를 택하시고 지금 이 시대에 이 땅 가운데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의 인생길 하나하나, 나의 발걸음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친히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대로 아름답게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 다 이루게 하시고 그것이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나의 인생에는 기쁨과 보람과 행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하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